모발 검사란 무엇인가요?
음, 모발 검사란 어, 모발을 가지고 이제 검사를 하는 어, 그런 검사법이 되겠습니다. 근데 왜 모발이 중요하느냐? 이 우리가 어, 나무의 나이를 측정을 하려면 나이테를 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렇듯이 우리 몸에 어떤 것을 먹었는지, 또 어떤 환경적인 요인을 우리가 받았는지, 이런 부분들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부분이 모발입니다. 그래서 모발을 이용을 해서 검사를 하면 여러 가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
그런 검사를 위해서 꼭 모발로만 해야 되나요?
어, 꼭 모발로만 어, 하라는 건 아닌데, 사실 우리 몸에서 이 노폐물이 축적되는 곳이 몇, 몇 군데 있어요. 어, 치아 이빨에도 축적이 돼요. 그 다음에 손톱이나 발톱, 아, 여기에도 축적이 되고, 또 예, 우리 몸에 있는 지방세포가, 사실은 지방세포가 가장 축적이 많이 되죠. 근데 지방세포를 얻으려면 살을 째는 수밖에 없잖아요. 그렇게 해서는 얻기는 좀 그렇잖아요. 그런데 모발은 어, 가장 채취하기도 쉽고 충분한 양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런 검사를 할 때는 모발을 이용을 합니다.
암 환자는 왜 모발 검사가 필요한가요?
우리가 암 환자분들한테 모발 검사를 많이 권합니다. 그래서 우리 암 환자분들이 암이 에, 발생을 어, 하고 나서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만약에 우리 몸 안에 어떤 중금속이 축적이 되어 있다든지, 어떤 미네랄의 대사가 에, 제대로 어, 균형이 안 맞는다든지, 이런 부분들을 어, 파악을 해야 암 치료에 상당히 도움이 되거든요. 특히 중금속 같은 경우에, 수은 같은 경우에는 수은이 과다로 있으면 이거 자체가 암을 뭐 크게 많이 일으키는 건 아니지만 갑상선 대사에 어, 수은이 어, 방해를 합니다. 그 다음에 우리 해독에도 어, 수은이 어, 좋지 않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어, 이런 부분을 위해서라도 에, 모발 검사를 해서 그런 부분을 파악을 해서 그걸 제거를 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, 또 미네랄이라든지 어, 이런 부분들이 어떤 과하거나 아니면 부족한 경우에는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보충을 해줘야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어, 지침으로서 모발 검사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